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랑스러운 애교 한도 초과 슈퍼스타 가수 박서진이 트롯 예능 프로그램 한일톱텐쇼 1주년 특집 무대를 위해 상큼한 매력을 가득 담은 선공개 영상으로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26일 한일톱텐쇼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박서진의 애교 팡팡 짧은 선공개 영상이 게재되었습니다. 공개된 무대 영상 속 박서진은 화사한 꽃무늬를 배경으로 무대 중앙에 등장했습니다. 그는 라벤더빛이 감도는 연보라색 재킷에 화이트 셔츠, 핑크빛이 감도는 하이 웨이스트 슬랙스를 매치해 단정하면서도 청량한 무대 패션을 선보였습니다. 귀여운 매력이 묻어나는 의상은 그만의 트로트 감성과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무대 분위기를 더욱 풍성하게 했습니다. 무대 위 박서진은 장윤정의 히트곡 어머나를 귀엽게 부르며 곡의 멜로디에 맞춰 살랑거리는 율동과 잔잔한 손짓으로 눈길을 끌었습니다. 특히 양손으로 하트를 그리는 듯한 제스처와 무대 내내 이어지는 미소 가득한 눈웃음이 인상 깊었습니다. 밝은 조명과 어우러진 화려한 배경은 그의 상큼한 무대 매력을 한층 강조했습니다. 영상과 함께 게시된 글에서는 한일톱텐쇼 1주년 기념 특별 손님 독설의 대가 작곡가 윤명선 등판 윤명선 칭찬가요제 개최라며 박서진이 작곡가 윤명선의 어머나를 자신만의 스타일로 꾸민 무대를 선보인다는 설명을 했습니다. 또한 서진이의 마음은 갈대랍니다라는 표현을 통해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고조시켰습니다. 댓글창에서는 애교한 도초가 박서진, 조명 필요 없는 자체 발광, 살랑거리는 춤에 설렌다 등 팬들의 호평이 이어졌습니다. 그의 트레이드마크인 꾸밈없고 자연스러운 매력이 화면 너머로도 생생하게 전해졌다는 반응입니다. 박서진은 최근 다양한 무대와 방송 활동을 통해 꾸준히 팬들과 소통 중이며 이번 특집 무대를 통해 다시 한번 트로트계의 애교장인 면모를 입증할 예정이며 그의 귀엽고 깔끔한 무대 매너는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킵니다. 한일 톱텐쇼는 특별 편성으로 인해 매주 9시 50분에 방송되던 것이 40분 늦은 10시 30분 방송됩니다. 참고하시고 많은 시청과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